묵지 묵지.
묵지 묵.
시작.
와,
떡볶이.
땡.
우동.
땡.
매운 우동.
땡.
홍시?
땡.
떡볶이 종류 아닌가? 아! 김치?
땡.
파김 아닌데? 열무김치 아닌데?
땡.
흰둥이!
땡.
이거 포켓몬
포로리!
땡.
뭐지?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건가?
아!
그
도라에몽에 나 아닌데? 붕어빵!
오, 맞췄어.
아, 짜증나, <laughs> 루피.
아니야.
어? 아니라고?
상디?
아니야.
아니야.
응? 루피 그 형제 아니에요? 아, 그, 그 모자 모자 쓴 그, 아,
형제라고?
떡볶이?
뭐야?
저기요, 이거 캐릭터입니다.
아, 캐릭터야?
캐릭터예요, 캐릭터.
다 캐릭터인가?
어, 이거 그 애들 요게 무슨 그 캐릭터 아닌가?
아, 이거 닭인 것 같은데. 여기 흰색 보이.
뭐 문양 마크 이런 거 아닌가?
넘어가 주세요.
어?
어, 보고 맞출 수가 있나?
아카이누?
커비?
아니, 너무 심한데. 음, 뭐지?
어, 이거 그 파란색도 있고 이 완전 온몸 빨간색인
이,
오,
아, 모르겠어.
이, 일, 땡!
아,
땡.
넘어가기.
아, 진짜 아깝다.
음식, 음식. 음식.
닭꼬지,
오!
어,
오, 정답.
정답.
빵, 햄버거, 샌드위치,
가메기? 까베기?
써요.
껍데기,
이거 뭐.
오, 일,
족발, 수육.
땡.
땡.
시작.
주세요.
시작.
오,
어!
잠깐만.
시작.
짠.
바로?
맛있지?
음.
먹으면 맛있다, 진짜.
와.
아, 눈물 날 것 같아.
서로 따라주고.
아니, 우리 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주스가 너무 맛있어서.
음, 음. 음.
A few moments later.
나는 붕어빵.
벌써? 근데
다 먹었어?
네.
보여줘.
음.
대박.
와.
한 번씩 할래? <laughs>
어, 그래도 오래 가는데.
아, 진짜 너무하다.
쳐.
뭐야?
과감하게 밀어붙여!
그럴까요? 아, 이.
어, 나 진짜.
티티 트와이스 티티.
아닌데? 이거 진짜 대표 그거 있... 아, 내가 말하면 안 되지.
<laughs> 아! Kill This Love. 아, 뭐, <laughs> 패스, 패스, 패, 패스.
그냥 해봐, 해봐봐. 어, 사진!
아!
이거 막 이거 아니야?
어.
디엔에이? 어, 맞아.
어, 블랙핑크 뚜루뚜루. 뭐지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야? 아, 아 모르겠어. 아, 그니까.
Touch My Body. 어! 모르겠는데 이거?
아, 표현해봐.
이거.
표현해봐.
어, 이거 이거.
이 맞나 이게?
아, 너무너무너무. 아이와이 너무너무너무. 뽀삐 뽀삐. 티아라 뽀삐 뽀삐.
아! 아!
그
별빛 달빛? 사방사방?
아니.
끝.
이거
이게 뭐 나 나 뭐?
저거 아니야.
이거 모른다고?
저거 아니야.
어? 가수 다른 거 다른 다른 춤 그 가수.
이거 이거 이거의 수록곡.
어 어, 아! Dolphin.
어.
어 이거 맞을 거야? 어 이거 이거 어 맞아, 이거 이거야.
아, 뭔가 알 것 같은데 모르겠다. 엉덩이 춤에 나나나나나나 카라의 뭐더라?
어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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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뚜뚜뚜뚜뚜.
맞는데?
그래, 제목이 모르겠어. 제목을 힌트를 줘봐.
아! 제목? <laughs> 어, 이 부분 이거 그걸.
제, 뭐 재밌다. 뭐지? 재밌겠다. 카라의 하씨.
응응응응응응.
아이스 나온대?
에이 거기 거기.
One two three four seven 에이 거기 거기 미스터!
어 맞아.
오케이.
다 줬다 나.
<laughs> 끝이야. 티티. 어? 트와이스. 트와이스. 뭐 시그널. 시그널.
오오오 미비 미비. 어 미비 미비다 미비다.
아, 그 맨 처음에 그거.
오.
어.
오.
아!
어 미비 그대로.
조금 조금만 줘.
아니 이렇게 하잖아 막 다시.
그래, 한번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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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거
오. 미비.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
Fancy.
아!
아, 아,
아! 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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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걸.
좀 가르쳐줘야 돼 저거.
아,
나, 나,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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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 D.
오.
애지 단도
중지.
지깃.
고진 땡 주객
고진?
전도.
초지 땡.
모르겠어.
자, 영어 갑니다.
뭐 악어?
악어.
Crocodile.
어, 정답. 기린.
지, 지라프. 뭐?
어.
<laughs>
뱀.
Snake.
타조.
<laughs>
모르겠어.
땡. 다람쥐.
다람쥐. 패스.
살신.
성인.
오매.
주.
땡. 주경.
야독.
중국. 땡. 활용.
점점.
오케이. 그 다음에 영어 갑니다. 개코 원숭이.
오, <laughs>
땡.
너무해.
개코.
<laughs> 사슴.
진짜 너무해.
일, 이.
아니, 잠깐 개코원숭이 때문에 지금 어이가 없어서.
코 원숭이 big nose monkey라 해야 돼요.
있잖아.
뭐라 해야 돼요, 그럼?
사슴. 일, 이, 오케이.
몰라요.
곰. 일, 이, 삼.
Bear.
오케이. 얼룩말. 일, 이, 오케이.
Zebra.
바퀴벌레.
와, 진짜 너무하다.
<clears throat> 오리. 땡. 코끼리.
Elephant.
오케이. 말. 땡. 개구리.
Frog.
오케이. 고릴라.
고릴라.
오케이. <laughs>